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아멘. 오늘은 감사 큐티 삼육오의 진행에 따라서 조금 전 읽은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으로 초대교회의 모습을 본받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을 본받아라는 제목입니다. 인류의 모든 문명은 도전과 응전, 그러니까 무언가 도전이 있고 거기에 어떻게 응전하느냐에 따라서 만들어졌다라고 흔히 말합니다. 돌아보면 뭐 별 문제 없는 때는 별로 없습니다. 늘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 아담과 하와 이후로 땅은 가시와 엉겅퀴를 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는요, 탐욕이 솟아납니다. 그러니까 그렇지 않아도 각박한 세상, 그런데 하나라도 거지려는 사람들, 이게 같이 맞물리니까요, 늘 도전이 있고 응전이 있는 겁니다. 바른 답을 내면 바른 결과를 얻을 겁니다. 틀린 답을 쓰면 틀린 결과를 얻게 되겠죠. 이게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가끔은요, 광기와 우연에 의해서 바른 답을 써도 이게 틀린 결과를 얻을 때가 있고요, 틀린 답을 썼는데 바른 결과를 얻게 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모든 것 속에서 알 수 있는 건 세상이 그렇게 돌아간들 모든 걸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분을 세상을 만드셨고 모든 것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셔서 구원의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겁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믿음이 있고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도 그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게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오순절날 이제 성령님이 임하신 다음에 그들이 깨닫게 된 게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약속을 붙들고 백이십 명이 열흘간 기도했는데 성령님 임하시고요, 베드로 설교 한 번에 삼천 명이 회개하고 침례받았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모습을 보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면서 기도하기를 힘썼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두려워하고요, 제자들로 말미암아서 기적, 기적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서 그들의 물건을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필요를 따라 나누어주고 마음을 같이 해서 성전에 기도하고 또 예배하고 떡을 떼며 뭐 기쁨으로 교제 나누었다, 이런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자, 그들이 하는 이야기 다른 게 아니라요, 그냥 모여서 예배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그리고 서로 어려운 사람들 돕습니다.
여기다가 사도행전 삼 장에 이르게 되면 베드로와 요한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들을 사람을 고칩니다. 뭘 놀라가지고 사람들이 모여들고 또 그들에게 설교하니까 남자의 수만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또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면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이게 오래전 일도 아니고요. 진짜 딱 백이십 명이 열흘간 기도했는데 성령님이 임하시고 설교하니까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막 사람들이 몰려오는 겁니다. 회개하고요. 자, 진짜 감사한 일이고 놀란 일이죠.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모든 걸 잃은 표정이었는데 이제는 네, 이제 당장이라도 세상을 뒤집을 것 같은 표정으로 아마 다녔겠죠. 자, 그런데 그 꿈 같은 일도 얼마 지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곧바로 깨집니다. 세상은 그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종교 권력을 가진 사람들, 그 사람들이 세상의 권력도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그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핍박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랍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이 자신들을 위협하니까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뒤집을 것 같으니까요. 그래서 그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위협을 합니다. 그 위협 앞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보여주는 모습은 뭐였냐면요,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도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보았습니다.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그러니까 우린 이걸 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이름 때문에 병 나은 사람도 있고 기적을 경험한 사람도 있으니까 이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하지 말라고 위협만 하고 다시 돌려보냈습니다. 이런 위협에 대해서 이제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을 보였는지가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고요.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그 일부입니다. 세상이 위협할 때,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서 그건 아니야 라고 말할 때, 세상이 우리를 핍박할 때에 그들이 어떻게 대처했는가, 그 모습을 이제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 본문은 그 일부니까요. 먼저 제자들이 했던 거는요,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여러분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여러분이 옳은 일을 했는데 옳은 결과를 얻지 못했을 때에, 복을 기대하고 했던 일들이 오히려 화가 임했을 때, 내가 열심히 했는데 인정받지 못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어떤 사람들은요, 화를 냅니다. 그리고 따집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법적인 조치를 취해서라도 자신의 권리를 찾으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러면 안 되는데 물리적인 힘을 써서라도 내가 원하는 걸 얻으려고 합니다. 이게 내 정당한 거니까 찾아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이제 와서 먼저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이십사 절부터 사십 절, 삼십 절까지 나오게 되는데 내용이 다릅니다. 핍박을 받았으니까 피하게 해달라고, 이 어려움에서 잠시 피할 수 있도록 나를 좀 감싸달라고, 그런 기도가 아니라요, 그들은 이 핍박을 이겨내도록 기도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복음 전하지 말라고 말하니까, 위협하니까 더 복음 전하게 해주세요. 이게 그들의 기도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자, 왜냐하면 그들은 이 핍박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그전에는 잘 몰랐는데 성령님이 임하시고 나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고난이 하나님의 그 권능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걸 알게 되는 겁니다. 그들이 지금 핍박받는 이 모든 것도 성경에 말하고 있는 것들인 걸 알게 되는 거죠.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보면요, 시편 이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인용해서 하나님, 그 이 말씀이 성경에 얘기했던 그게 바로 이 시대에 이루어지고 있는 거군요. 우리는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는 거고 힘이 없어서 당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습니다. 이걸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기도합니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돌아가신 게 아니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건 우리가 권력을 잡지 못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게 아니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고난의 잔을 피하지 않고 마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지 말라고 말한다고 해도 우리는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게 제자들의 반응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보면 성경을 덮지 않으셨다면요, 같이 함께 볼까요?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주관하신다는 걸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십시오, 이거면 충분합니다. 억울하고 답답해서 가슴 치면서 울고불고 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 보세요, 이거면 충분했던 거죠. 사실 저도 이런 담대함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물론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게 울고불고 막 가슴 두드려가면서 기도하는 게 잘못된 거고 그게 믿음이 없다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요, 제자들이 보이는 반응은요, 모든 걸 하나님이 주관하시니까 굳이 그렇게 말할 것도 없고 하나님, 하나님 보고 계시죠. 이거면 충분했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고요. 사실 저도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일들, 문제가 생겼을 때 억울하고 답답한 일을 당했을 때에 막 분노하고 이 사람처럼 쫓아다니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요, 하나님 보고 계시죠. 그거면 충분했으면 좋겠습니다. 소리 지르고 모여가지고 막 항의하고, 그냥 하나님, 하나님 보고 계시죠. 하나님 판단하고 계시죠. 그 모든 것도 하나님 주관하고 계시죠. 이렇게 말입니다. 그 뒤를 보면 이제 제자들이 간절히 바라는 건 나옵니다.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달라는 겁니다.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고 그 모든 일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를 바라고 예수님이 높임 받으시기를 바라는, 예수님이 더 알려지기를 바라는 것, 그거면 이들에게는 충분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평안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편하자고 기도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 이 고난을 좀 멈춰 주십시오 구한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고난을 뚫고 가도록, 이 시험을 이겨내도록 기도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의 맞는 기도. 자, 그런 기도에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셨을까요? 두 번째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건 외부의 위협에 대한 성령님의 역사하심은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었다는 거죠. 삼십일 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하자 성령님이 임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자 이 사람들은 모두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고 합니다. 자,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달라고 하자 성령이 임하시고 담대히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너무 당연하죠. 진짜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게 되게 당연한 것 같은데 가끔 그리스도인 중에서는요, 되게 이렇게 겉다르고 속다른 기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앞에서 기도할 때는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담대히 선포하기 원합니다. 환경의 어려움이요, 하나님 이겨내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데 속마음은 하나님, 이 고난의 잔이 좀 피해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적어도 하나님 이렇게 믿음으로 결단했으면 이 어려움 정도는 좀 피하게 주십시오.
하나님, 군면제를 구한 것도 아니고 군대 가겠다고 했으면 적어도 보직은 편한 보직 주십시오. 뭐 이런 기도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겉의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이지만 속의 내용은 하나님 좋고 저도 좋은 거 하면 안 될까요? 이게 우리의 마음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네, 죄송합니다. 하나님은 솔직 담백하십니다. 미사 여구 이런 거 없으십니다. 구하면 구한 대로 주십니다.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해달라고 하니까 진짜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위협 앞에서, 핍박 앞에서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유일하신 아들 예수님이라고 해도 고난의 잔을 마시게 하십니다. 예수님도 비슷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을 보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뜻을 전하신 다음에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아멘. 예수님이 구하시는 건 뭐죠? 하나님, 세상이 나를 미워한 것처럼 세상이 내 제자들도 저 사람들도 미워할 겁니다. 그런데 주님, 저들을 하나님 아버지 저들을 데려가십시오가 아니라 저들이 악에 빠지지 않게 지켜주십시오였습니다. 그 고난을 피하도록, 고난을 없애주십시오가 아니라요, 그 고난을 이기도록, 그 고난 때문에 악해지지 않도록, 그 고난에 지지 않도록 예수님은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제자들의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담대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자, 그 결과를 우리는 알지요. 어떻게 됐죠, 여러분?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네. 그런데 핍박은 더 거세졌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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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심해져 가지고요, 예루살렘에 있지 못하고 전 세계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고난 당하는 사람에게 더 고난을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힘든데 하나님이 힘듭니다. 그랬더니 더 힘들게 하셨습니다. 복음 전하라고요. 이게 참 제가 당한 고난이 아니니까 남의 일이라고 너무 편하게 얘기하는 것 같긴 한데, 저도 고난 당하면 조금 입이 튀어나올 것 같긴 합니다만, 여러분, 그런데 그 고난 때문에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고난을 피하도록, 나는 제발 고난에서 벗어났으면 좋겠다고, 나는 하나도 아프지 않고 나는 하나도 힘들지 않고 나는 억울한 거 하나도 없이 그렇게 그냥 꽃길만 걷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 어려움이 닥쳐도 그 어려움을 이기게 해주십시오. 문제가 생겨도 그 문제를 풀어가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만한 것을 구하며 나아갈 때에 거기에 상급이 있고 거기에 응답이 있고 거기에 능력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참 세상이 점점 어떻게 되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한의 것을 얻으려고 합니다. 땀 흘리고 수고해서 살을 빼기보다는요, 먹고, 그것도 이렇게 많이 먹으면 배부르니까 뭐 이렇게 몇 개만 먹고 알아서 살이 쭉쭉 빠지기를 바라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삶에 그렇게 역사해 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내 삶의 문제는 이만큼입니다. 그 문제보다도 더 깎여야 될 내 온갖 욕심, 교만, 뭐 죄악 덩어리는 더 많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깎아내려는 노력은 조금도 하지 않고 그냥 기도하다가 딱 이만큼 말씀 한마디, 한 구절이면 모든 게 다 해결되고 다 풀렸으면 좋겠, 좋겠다고 생각하며 살 때가 얼마나 많을까요? 그런데 외부의 위협 앞에서 성령님이 하신 일은요, 네, 그냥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또 하신 게 있는데요. 세 번째로는요, 한 마음과 한 뜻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본문 삼십이 절을 보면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외부의 위협이 다가올 때에 사실 아, 그렇게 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문제가 있거나 교회에 문제가 있을 때 의견이 하나 되는 게 많을까요? 서로 의견이 흩어지는 경우가 많을까요? 어떤 경우는 뭐 이렇게 부창부수라고 서로 하나 되어서 모든 걸 하지만 어떤 때는요, 이게 뜻이 나뉠 때가 많습니다. 내가 옳다고, 내 말이 맞다고, 나만 따르면 된다고 이렇게 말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외부의 위협 앞에서 제자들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원래 성격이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죠. 불과 한 달 정도 전에만 해도 이 사람들은요, 예수님 돌아, 예수님 한 달 전이긴 하죠. 예수님 돌아가시기 전날에도 이 사람들은 내가 높다고 서로 높임을 받으려고 다투었던 사람들입니다. 하나 되지 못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성령님이 임하시자 하나가 되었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자 그들의 교만을 좀 내려놓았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자 내 고집을 좀 내려놓았습니다. 그렇게 하나가 되어서 같은 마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예수님의 소원이기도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시는 게 뭐냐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고난을 피하는 게 아니라요, 그 고난 중에서 악에 빠지지 않기를 바라셨다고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이 하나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실 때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멘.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셨던 것처럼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하나가 되고 제자들이 서로 하나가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고난 앞에서 하나가 되었기에 그들은 이겨낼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는 건 우리 가운데 뭔가 이렇게 탁월한 능력이 있고 대단한 설득력이 있고 혹은 어떤 카리스마가 있어가지고 모든 걸 제압해서 다 나만 따라와, 이런 게 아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이 그저 서로 사랑할 때에야 그걸 보고서 아, 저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들이구나, 하나님이 정말 함께하는 사람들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가끔 하나가 되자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은 다 나만 따라와, 이걸로 하나가 되는 걸 생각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그 하나는요, 어떻게 나타났냐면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으로, 나누어주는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삼십이 절에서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은 뒷말이 없었더라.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견이 없었더라. 그래서 이 사람들은 똘똘 뭉쳐서 한 가지만 행하였더라. 이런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요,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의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하는 이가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이걸 오해하면 뭐 소유를 부정하고 이런 게 아니라요, 성령 충만해서 한 마음이 되니까 다른 사람이 보였다는 겁니다. 못 먹는 사람이 보였습니다. 못 입은 사람이 보였습니다. 가난한 사람이 보였습니다. 헐벗은 사람이 보였습니다. 약한 사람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걸로 그 사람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하나가 되자라고 말했을 때 어떤 사람들은 오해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 따라와야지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잔소리하지 말고 따라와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로 뭉쳐야지 다른 의견 필요 없어 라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건 연약한 사람이 눈에 보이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눈에 보이는 겁니다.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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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생각만 내 뜻만 내가 받은 것만, 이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말이 들리기 시작하고 다른 사람의 연약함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 연약함을 돌봐주려고 할 때에 거기에 진정한 하나됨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의 하나됨은 그렇게 나타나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하나 되자라고 하는 건 바로 그겁니다. 우리나라가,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하나 되자라고 하는 건 바로 그겁니다. 누군가 훌륭한 리더가 있어서, 탁월한 사람이 있어서, 정말 대단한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 중심으로 모여, 이런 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연약한 사람이 보이지 않으면 우리는 아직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내 문제 놓고 기도하다가도 다른 사람 떠올라서 그 사람 문제 놓고 눈물로 기도하게 됩니다. 내 자식 먹이려고 사가다가도 다른 자식들 보이면 그건 나누어 줍니다. 내가 가진 게 많아서가 아니라요, 그냥 내가 가진 건 몇 개 없어도 다른 사람이 보이니까 내 것 나누어 주는 겁니다. 그게 사랑이고 그게 하나됨입니다. 본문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이 임하셨고 성령님이 내 마음에 감동하셨고 그래서 다른 사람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야 진정한 하나됨을 이루었고 그들이 진정으로 어려움을 이겨낸 사람들이라고 하는 걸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같이 이제 기도하실 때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가 갈등과 분열 가운데 있습니다. 이 모든 갈등과 분열을 해결할 수 있는 건 어떤 한 탁월한 사람의 의견에 모이는 게 아니라요, 약한 사람이 보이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 보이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처지를 조금 들어주고 이해해 주는 겁니다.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조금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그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오해해서 성령의 붙들림 받으어 말씀하신 거 주장하며 모두 나만 따라오면 해결된다라고 주장하는 자세가 아니라 다른 사람, 연약한 사람, 불쌍한 사람, 긍휼히 여겨야 될 사람, 죄인들, 잃어버린 사람들을 보고 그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로 성령님 안에서 한 마음과 한 뜻을 갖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연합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나라가, 우리 가정이 그러한 곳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이 예물 하나님 열납하여 주시되 하나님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하여 주시고 한 푼도 허투루 쓰이지 아니하고 온전히 죽어가는 영혼들 살리는 일에 쓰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그렇게 사용하셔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성령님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행하실 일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여의도순복음교회와 이영훈 대표총회장님의 목회사역과 건강을 위해서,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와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목회사역과 건강을 위해서, 교회의 재직과 주의 종들, 파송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특별히 담임 목사님 대만 선교 일정 가운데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성령 충만한 사역을 위해서 이 시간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